안녕하세요. 나에게 낭독 시간입니다. 오늘의 책은 흐름출판, 라이언 홀리데이 지음, 김보람 옮김의 잠재력을 깨우는 단 하나의 열쇠, 스틸니스입니다. 오늘은 책의 표지글과 본문 중에 정신, 영혼, 몸 영역 중 영혼 파트에 고요는 타인과의 관계 속에서 빛난다 라는 챕터를 낭독해 봅니다. 세상의 모든 위대한 지도자, 사상가, 예술가, 운동선수, 선지자가 공유하는 자질이 하나 있다. 스틸니스, 즉 고요를 취하는 능력이다. 이 개념을 나태함이나 게으름 같은 가치와 혼돈하여 비꼬는 사람들이 종종 있지만 stillness란 극기와 수양, 집중을 위해 반드시 필요한 근간이다. stillness를 모르는 채 인생을 살아가는 것은 불가능하다. 성공한 사람들은 stillness를 통해 분노를 제압한다. stillness를 통해 옆길로 새지 않고 뛰어난 통찰력을 발견한다. 그리고 행복에 이르고 옳은 일을 한다. 라이언 홀리데이는 공자부터 세네카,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 기독교의 수도사 등의 위대한 사상가를 폭넓게 다루며 우리에게 stillness가 무엇인지, 어떻게 해야 여기를 다다를 수 있는지 알려준다. 또한 역대 최고의 홈런 타자가 된 야구선수 오 사다하루, 분주한 공직생활 중에도 차트웰에서 그림을 그리고 벽돌을 쌓으며 인생의 균형을 잃지 않았던 윈스턴 처칠, 어린이들에게 눈에 보이지 않는 중요한 것들을 가르쳐준 프레드 로저스, 읽기 쓰기와 자연을 향한 사랑으로 상상조차 하기 어려운 역경을 견딘 안네 프랑크 등 자신의 분야에서 진정한 능력을 보여준 많은 인물을 두루 살핀다. 그 어느 때보다 혼란하고 시끄러운 시대에 이 책을 읽으면 당신의 인생에서 고요를 얻기 위해 필요한 모든 것을 갖추게 될 것이다. 고요는 타인과의 관계 속에서 빛난다. 1960년대의 작곡가 조니 캐시는 첫 번째 결혼에 실패한 뒤에 캘리포니아 남부에서 테네시로 이주했다. 새로운 집에서 보내는 첫날 밤이 외롭고 우울해서 마당과 이어진 맨 아래층을 서성거리기 시작했다.
가파른 언덕과 올드 히코리 호수 사이에 있던 그 집은 가구랄 것도 거의 없어서 한층 더 크게 느껴졌다. 아래층 한쪽 끝에서 다른 쪽 끝까지, 그러니까 언덕에 접한 쪽에서 호수에 인접한 쪽까지 걷고 있는데 무엇인가 빠져있다는 느낌이 엄습하기 시작했다. 뭐가 빠졌지? 대체 어디에 뭘 두고 온 거야? 그는 여러 번 곱씹어 보았다. 짐을 챙길 때 뭔가 빠뜨렸던 걸까? 해야 할 일이 있었던 걸까? 뭐가 문제였을까? 그러다가 불현듯 생각났다. 빠뜨린 건 물건이 아니었다. 그의 어린 딸 로젠이 곁에 없었다. 딸은 아이 엄마와 함께 캘리포니아에 남아 있었다. 가족이 없는 집은 집이 아니다. 조니 캐시는 걸음을 멈추고 딸의 이름을 있는 목청껏 소리쳐 부르며 그대로 바닥에 쓰러져 눈물을 쏟았다. 누군가는 타인으로부터의 분리와 무관심을 기르면 충분히 피할 수 있는 고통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다. 스스로 나약한 사람으로 만들지 않는다면, 누구에게도 의존하지 않는다면 잃을 사람도 없고 상처받을 일도 없지 않겠느냐고 생각할 수 있다. 실제로 세상에는 이런 식으로 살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다. 그런 사람들은 평생 홀로 살겠노라고 맹세를 하기도 하고 모든 관계를 최소화하거나 업무적인 형태로 축소하려 애쓰기도 한다. 이전에 받았던 상처를 떠올리며 관계의 벽을 쌓는 이들도 있다. 또는 타고난 재능에만 집중하며 오로지 자기 일에만 전념하기도 한다. 그러면서 자신은 더 큰 소명을 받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다고 말한다. 깨달음이 더욱 중요했기 때문에 작별 인사 한마디 없이 아내와 어린 아들 곁을 떠난 석가모니처럼 말이다. 물론 모든 사람은 자신에게 맞는 인생의 선택을 해야 한다. 그러나 우리가 굉장히 잘못 알고 있는 사실이 있다. 관계를 만드는 데는 시간이 걸리는 게 사실이다. 또 관계를 맺는다는 건 우리 자신의 모습을 들춰내야만 하는 일이고 마음을 어지럽히는 일이며 고통을 받기도 하고 돈이 들기도 하는 일이다.
그러나 관계가 없다면 우리는 아무런 존재도 아니다. 나쁜 관계는 널렸고 좋은 관계는 드물다. 이것이 놀랄 일인가? 타인과 가까워지고 서로 이어진다는 건 우리 영혼의 모든 면을 시험하는 일이다. 특히 우리 안에 있는 내면 아이가 활동할 때는 더욱 그렇다. 잘못된 욕망에 끌려다닐 때나 우리의 이기심이 타인을 위한 자리를 내어주지 않을 때도 마찬가지이다. 세상의 유혹은 우리를 타락의 길로 이끌고 우리의 분노는 사랑하는 사람에게 상처를 입힌다. 좋은 관계를 맺으려면 우리는 도덕적이고 충실하고 현재에 집중하며 공감하고 관대하고 개방적이 되겠다는 더 큰 존재의 일부가 되겠다는 의지를 가져야 한다. 좋은 관계를 맺으려면 그로 인해 성장할 수 있으려면 진정한 의미의 항복을 해야 한다. 물론 결코 쉬운 일은 아니지만 이 어려운 도전에서 능력을 발휘한다면 혹은 그러려고 노력만 하더라도 우리는 완전히 달라질 수 있다. 부유해지고 유명해지는 건 누구나 할 수 있지만 당신 삶 속에 누군가에게 부모나 자식, 영혼의 단짝이 될 수 있는 사람은 당신뿐이다. 물론 관계라는 것은 가족뿐만 아니라 스승과 제자, 가장 친한 친구 등 다양한 형태로 다가온다. 그리고 일부의 주장처럼 이러한 관계가 개인의 물질적 또는 창조적 성공 가능성을 줄일 수도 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하더라도 이 둘을 바꿀 만한 가치가 있는 걸까? 넘치는 재물에 둘러싸여 인생의 온갖 풍요를 누리지만 사랑을 주고받지 못하는 삶을 바라는 자가 누가 있겠는가? 약 2000년 전에 키케로가 던진 질문이다. 우리 세대까지 내려와 마음을 울리는 이 질문은 여전히 그리고 영원히 진실된 물음으로 남을 것이다. 독일 총리 앙겔라 메르켈은 자신이 출세하는 데 절대적인 역할을 해주고 의지할 수 있는 조언을 해준 사람으로 남편을 꼽으면서 그로부터 마르지 않는 응원을 받았다고 말했다. 미국의 시인이자 소설가 거트루드 스타인 역시 평생의 동반자인 알리스 비 토클라스로부터 지속적인 지지를 받았다. 사랑에 냉소적이었던 퀴리 부인도 피에르를 만나 결혼했고 그와 협업하여 노벨상을 수상한다.
존 스튜어트 밀이 자신의 위대한 업적 자유론의 헌정사에서 아내를 두고 내 글의 공동 저자라고 할 수 있는 내게 영감을 주는 사람이라고 말한 것은 또한 어떠한가? 래퍼 제이콜은 자신이 뮤지션으로 가장 잘한 일이 다름 아닌 남편, 그리고 아버지가 된 일이라고 말했다. 그동안 제가 해왔던 모든 선택 중에 이보다 더 잘한 건 없습니다. 자신에게 책임감을 심어주기로 한 선택, 내가 책임져야 하는 아내와 함께 살기로 한 선택보다 말이죠. 적어도 내가 역사와 문학을 바탕으로 살펴본 바에 의하면 고요는 홀로 찾지 않는 게 최선이다. 그리고 성공과 마찬가지로 공유할 때 가장 빛난다. 서로 솔직할 수 있다면 우리는 우리 자신보다 우리를 더 잘 이해하는 사람과 함께하는 것이 낫다. 누군가는 사랑과 가족은 어떤 직업과도 양립할 수 없다고 생각할지 모른다. 하지만 관계란 생산성을 시험하는 게 아니다. 나는 개인적으로나 직업적으로나 우리가 내릴 수 있는 최고의 선택을 하나만 꼽자면 그것은 서로를 보완하고 지지하며 더 나은 사람으로 만들어줄 배우자를 찾는 것이라고 생각한다. 반대로 말하면 그렇지 않은 배우자나 친구를 선택할 경우 일과 행복 모두 위험에 빠지게 된다는 의미이기도 하다. 내가 하고자 하는 말은 오로지 성취에만 초점을 맞춘 탓에 관계가 결여된 삶은 불완전하고 연약하며 공허하고 무의미하다는 것이다. 일에만 매달리는 삶은 지독하게 불균형하고 그런 삶이 무너지지 않게 하려면 끊임없이 바쁘게 움직이는 수밖에 없다. 카톨릭 수녀 도로시 데이는 고백이라는 책에서 우리 모두가 경험하는 오랜 외로움은 오직 사랑과 관계로 치유할 수 있는 아픔이라고 이야기했다. 그런데도 굳이 일부러 스스로에게 이런 아픔을 가할 필요가 있을까? 세상은 우리를 너무 많은 폭풍 속으로 밀어넣는데 섬처럼 혼자서 이 폭풍우를 헤쳐나가려는 사람이 있다면 어떻겠는가? 그는 모진 비바람과 회오리바람에 가장 많이 노출되고 가장 많이 휩쓸리고 말 것이다.
2001년 9월 11일 브라이언 스위시는 납치된 여객기 유나이트 항공 175편에 타고 있었다. 여객기는 세계무역센터 사우스타워로 직행하는 중이었다. 그는 의자 뒷부분에 붙어있는 전화기로 아내에게 전화를 걸어 음성 사서함에 메시지를 남겼다. 내가 당신을 정말 사랑한다는 걸 잊지 마. 당신이 좋은 일을 하면서 즐거운 시간을 보냈으면 좋겠어. 나중에 하늘나라에서 다시 만나. 수화기를 통해 들리는 그의 목소리는 담담했지만 그 순간 그가 얼마나 두려웠을지 상상해보라. 소설가 표도르 도스토예프스키는 아내 안나를 자신이 기대어 쉴 수 있는 바위, 추위로부터 자신을 보호하고 자신이 쓰러지지 않게 지탱해주는 벽이라고 묘사한 바 있다. 배우자 또는 친구 또는 부모 자식 간의 사랑을 이보다 더 완벽하게 묘사할 수 있는 말은 없지 않을까? 프로이트는 사랑을 위대한 교육가라고 칭했다. 우리는 사랑을 줄 때 배우고 사랑을 받을 때 배운다. 그리고 사랑을 통해 고요에 한 발 더 가까이 다가갈 수 있다. 훌륭한 모든 교육이 그렇듯이 물론 쉽지 않은 일이다. 아니, 전혀 쉽지 않다. 사랑이란 단어에는 여러 철자가 숨어 있다고 말한다. 시간이라는 말이 있고 또 노력과 회상, 고난, 헌신, 그리고 때로는 광기이기도 하다. 그러나 사랑은 그것이 이미 끝난 사랑이라고 할지라도 언제나 보상의 구두점이 찍힌다. 현관 포치의 그네를 타고 있는 두 사람 속에 담긴, 포옹에 담긴, 마지막 편지에 담긴, 추억에 담긴, 비행기 사고 직전의 전화에 담긴, 선행에 담긴, 가르침에 담긴, 배움에 담긴, 함께함에 담긴 고요가 바로 그것이다. 완벽하게 자기 자신에만 초점을 맞추고 고립해야 깨달음의 최고 경지에 이를 수 있으리라는 관념은 틀렸을 뿐만 아니라 명백한 진실을 놓치고 있기까지 하다. 만일 당신이 그 어떤 관계도 맺고 있지 않다면 설사 당신이 그 모든 것을 해낸다고 한들 누가 신경이나 쓰겠는가?
아이들이 없으면 집이 더 조용할 수는 있겠지만 저녁 식탁에 앉아 당신을 기다리는 사람이 없으면 더 오랫동안 일할 수야 있겠지만 그건 공허한 침묵이며 무의미한 편안함일 뿐이지 않을까? 나 자신 외에 그 누구도 보살피지 않으며 하루하루를 살아가겠다고? 이 모든 일을 혼자 할 수 있다거나 혼자 해야 한다고 생각한다고? 오직 자기 자신의 이익만을 위해 전문 지식, 천재성, 부, 권력을 얻겠다고? 대체 무엇을 위해서 그렇게 한다는 말인가? 혼자 있으면 우리가 될 수 있는 온전한 것의 한 조각일 뿐이다. 혼자 있으면 분명히 뭔가를 놓치게 되며 심하면 우리는 그걸 뼛속까지 느끼게 될 것이다. 고요에 이르려면 반드시 타인이 있어야만 한다. 엄밀히 말해 고요란 타인이 있기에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닌가. 네, 이상 영혼 파트의 고요는 타인과의 관계 속에서 빛난다 라는 챕터를 낭독해 보았습니다. 베스트셀러 신경 끄기의 기술의 저자인 마크 맨슨은 이 책을 다음과 같이 평가를 하였네요. 스틸니스는 그 어느 때보다 혼란이 끊이지 않는 이 시대에 더욱 중요하다. 스토아 철학, 불교, 유교에서부터 기독교에 이르기까지 고대의 모든 철학과 종교는 스틸니스가 지구상에서 가장 강력한 힘이라고 이야기한다. 스틸니스는 정신없이 바쁘게 돌아가는 상황 속에서 모든 것을 천천히 흐르게 하는 힘이자 명확한 사고와 영혼의 중심을 잡기 위한 힘이며 당신의 노력을 이끄는 힘이다. 스틸니스는 뛰어난 업적과 리더십, 창의성의 비결이다. 행복의 문을 열고 우리 안의 잠재력을 깨우는 열쇠이다. 그렇다면 우리 안에 숨겨진 스틸니스는 어떻게 찾을 수 있는가? 우리가 이 열쇠를 찾아낸다면 무엇이 가능해질 것인가? 네, 이상 흐름출판 라이언 홀리데이 지음 김보람 옮김 잠재력을 깨우는 단 하나의 열쇠 스틸니스를 낭독해 보았습니다. 낭랑서가의 나에게 낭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